안녕하세요. 김건희 여사 특별검사법이 국회에서 부결된 지 이틀 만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동남아시아 순방을 시작했습니다. 이 주 전 체코 방문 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환송을 나왔지만 이번에는 부산 보궐선거 지원을 이유로 환송 자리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를 두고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논란으로 정부와 여당 간의 긴장된 관계를 반영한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법이 무산된 후 불과 이틀 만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 여사는 육 일간의 동남아 순방에 나섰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창민 행정안전부 장관과 주요 인사들과 악수하며 출국 준비를 마쳤고 김건희 여사는 조용히 뒤따르며 간단히 목례를 했습니다. 이 주 전 체코 출국 때 대통령 부부를 배웅했던 한동훈 장관은 이번에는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 지원 유세로 인해 공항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 측은 한 장관이 사전에 양해를 구했다고 설명했지만 최근 김대남 전 청와대 행정관과 관련된 논란이 정부와 여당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동훈 장관은 취임 후 처음으로 여당 내 의원들과 만찬을 가지며 당내 지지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십삼 년 만에 한국 대통령으로서 필리핀을 국빈 방문했으며 한국전 참전 기념비에 헌화하고 현지 동포들과 간담회를 가지며 순방 첫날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순방을 통해 아세안과의 경제협력을 강화하고 한국의 주요 수출 시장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일본의 신임 총리 이시바 시게루와의 첫 정상회담을 통해 한일 관계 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김건희 여사의 사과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하며 야당은 국정감사에서 이 문제를 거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순방이 대통령실의 기대처럼 지지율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